와, 이거 무슨 땅굴이야? <laughs> 이거 무슨 땅굴이네. <laughs> 이거 터널이 아니네.
맞아? 그러니까 여기
아우, 이거 무슨 운전면허증만 있어서 운전하는 데는 아니네. 이 어마어마한 터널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.
빛나리.
아, 한국 사람들은 여기를 비나리길이라고 부른다네요.
아니, 우측이었네요, 그죠?
나는 우측인 줄 알고 있었어.
좌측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우측이었어?
우와, 대박.
그러게 말이야.
<laughs>
자가용은 이거 이렇게 못 가죠. 그죠? 그러니까 자가용들이 왜 이렇게 늦게 오나 이해.
우리 중국 기사님은 여기가 놀이동원, 놀이공산 같은가 봐요.
여기 구멍이 몇 개라고 그랬죠?
놀이동산 같은가 봐요. 여기 창문이 백오십육 개.
백오십육 개. 백오십육 개 참.
멋있다. 어마어마하네.
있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네, 그죠?
우와,
물 자체를 이렇게
이게 하나가 아니라 좀 나가서 또 뚫고 또 뚫고 해서 칠 점 일 킬로미터.
그러니까요.
대단합니다.
백오십육 개 저기 구멍을.
우리가 지나온 비나리길인데요. 중간중간에 구멍 보이는데 저것이 창문이 아니래요. 어, 굴을 파면서 나온 벽, 그 돌들을 버리기 좋게 하려고 뚫어 놓은 거라 합니다. 저 위에 거북이 섬 하나 보이네요. 네. 저거 잡으면 장수한답니다. 아, 네. 비나리길에서 어, 가이드 제임스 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